I'm being chased.
I'm coming for you.
Wow!
아, 아, 왜 일로 와. 아, 초반부터, 아, 이거 문 닫아줄라 했는데 왜 변신이 안 풀리냐고.
Wow!
어,
I'm being chased.
Wow!
오늘 변신이 너무 안 풀려.
Thanks.
왜 이래? 아이고, 원래, 아이고, 잡네. 아이고, 아이고, 넘어가. 반대편으로. 내가 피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친구는 나를 잡으려고 혈안이 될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안 잡혀. 자, 최대한 이 상태로 시간 뻐겨주면은 굿. 시. 아, 여기 있었구나. 아, 난 또 간 줄 알았다, 친구. 아?
Killer is chasing me.
아, 섭섭할 뻔했네. 아, 이 친구 뭐야? 이거 뭐 이리 당당하게 다녀?
The killer's chasing me!
음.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동전 다 먹어주고, 저기 앞에 것도, 아, 이 친구가 먹겠네. 어이? 뭐야? 냠. Nice. Nice, nice.
Thanks.
바로 잡아줘.
I'm being chased.
Thanks. Ha ha!
아이고,
<laughs> Damn. Wow!
일하면 안 돼. 발전기 돌리느라고 좀 맞았나 보네.
God damn.
에이고. 아, 너무 급하게 살린 거 아니여? 무튼 여기 스나 돌리고 연장으로 시험 감고 살리러 가볼까? 자, 확실하게 구해줍시다. 막걸리니까. 야, 벌써 구했어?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Wow!
아, 나갔다. 아, 이거, 이거 내가 볼 때는 이픽 친구가 잘못 살려준 것 같은데. 계속 그렇게 살려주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살려주니까 죽은 거 아니야? 온다.
아, 나 할머니 칼 너무 잘 던져. 바로 뚝배기. 어, 너무 잘 던지신다. 피가 남아 돌지를 않아. 아! 바로 여기 만져주고. 뒤에 소리가 나기 때문에 연장은 바로 씁시다. 아이고.
The killer's chasing me.
그래도 아직 산발전기이기 때문에 방심하면 안 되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중앙을 돌립시다.
Damn.
예, 중앙 돌리는 이유가 아무리 잘해도 이게 맵이 아무리 넓고, 넓고 좋아도 애들이 뭉치게 돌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이때 아, 좋은 게 하나도 안 떴네.
Thanks.
칼 깔아놨으니까 아이고, 다시 오기 전까지 살짝만 돌려놓고.
Wow.
I've been chased.
Thank you.
오케이. 봤으니까 바로 만집시다. 아, 거의 다 돌렸는데. 아, 이런 이런. 이거 돌리면 무조건 이길 수 있는데. 에이. 너무 가까워서 또 치고. 아어어, 뭐야 뭐야, 어디까지 날라가. 오케이, 바로 런. 아, 온다. 아이고, 이걸 또 피해? 아하.
Damn.
야, 이게 잡렉 때문에. 아, 지금 이거 너무 심한데.
Wow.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이렇게 해서라도 살아야지 내가. 바로 뚝배기. 잘 가시고. 아, 살인마가 칼을 생각보다 잘 던지기 때문에 이거는 나이스.
Wow.
중앙 돌리기 좀 애매하다. 좀 채우고 한번 도전해봅시다.
야, 다 부서졌어. 아, 내가 구십 퍼센트까지 만든 거를.
Thank you.
아이고.
I'm being chased.
야, 야, 하필 여기로 걸리냐? 아.
Damn.
아이, 너무 아까워서 못 살리겠다. 아, 이런. 이왕 이렇게 된 거 홍차를 돌립시다. 저기 주차장 돌린 곳의 반대쪽이기 때문에 여기 돌려주면 굉장한 이득이죠. Nice. 자, 이제 대각선으로 성당이랑 제단을 돌리면 끝.
I'm being chased.
Thank you.
응?
The killer's chasing me.
삐어디니? 왔다. 바로 run. 거리가 너무 가깝다. 바로 뚝배기 칩시다. Nice. 바로 run.
Hey, being chased!
The killer's chasing me.
뭔 소리야, 내가 쫓긴다니까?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오케이, 영치와 바로 뚝배기. 아이고. 칼 잘 피해주면서 짝삼을 변해. 얘 칼 잘 던져서 칼에 대한 자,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얘가 오히려 쫓아오니까 좋긴 하다. 바로 뚝배기. Nice. 그런 점을 역이용해서
Hey, being chased!
Thank you.
어그로를 끊어봅시다. 피가 좀 있기 때문에. Nice. 아, 뭐야, 칼. 아, 씨, 칼 작동 안 하길래 그냥 자연스럽게 갔는데, 이씨. 아, 친구야, 왜 그래. 아, 연장 박아? 연장 박아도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저 살리러 가야 되겠다, 저거는. 오다가 동선 안 겹치게 잘 봐주면서 이동합시다. 야, 이씨, lockpick 있으면 lockpick 있다 말을 해줘야지. 그랬으면 발전기 손 안 뗐지. 아, 저 친구한테 아마 터널 갈 것 같으니까 바로 잡읍시다. 바로 연장 받고. 아, 왠지 불길하다.
The killer's chasing me.
아, 저 친구 피 없는데.
그래도 일단 다 돌렸다. 좀 더 가까운 출구 쪽을 빨리 열읍시다. 저 친구 저쪽이라서 저쪽 성당 쪽을 열기가 또 애매하다.
I'm being chased!
그래서 아마 쟤는 저쪽을 캠핑하겠지? 왜냐하면은 잘못해서는 내가 이쪽 열어버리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상황 좀 봐주고.
The killer's chasing me! The killer's chasing me!
템 샀으니까 옆에 있겠지. 저거는 지금 저 친구는 잡아간다는 의미지.
I'm being chased!
자, 저 친구 이거 문 열고 살려봅시다. 그거 혹시 모르니까 시간 일 분 안에 못할 수 있으니까 살짝만 해놓고. 자, 여기 미리 깔아놓고 동선을 막아봅시다. 아니야, 아니야, 나 너 살려줄게. 이 엉아 클래스 위치?
I'm being chased!
오케이, 간다. 위치 한번 봐주고. 오케이, 바로. 슉. 잘 있으시오. 바로 뚝배기 때려주고. 에? 자, 어쨌든 이거 깔아놔가지고 얘는 지금 좀 동선이 조금 막힌단 말이야. 그러면 그 빨리 문 열고 나가면 되는데? 친구야? 아, 이러면 안 돼. 이거 바로 뚝 때려줍시다. 이거 살려줘. 피지컬 보여줘, 보여줘. 오자마자 바로 뚝배기. 이건 안 되네. 오케이. 바로 뚝. 자, 옆으로 빠져있다가 저 친구 이제 걸 거거든? 오케이. 바로 붙어줘. 바로 뚝배기. 나이스. 이 친구 바로 데리고 나갑시다. 아, 친구야, 너 힘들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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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자, 수고. 아, 뭐야, 한국인이었어?